요번에 진행할 직업체험은 리마스터 이후 팔라딘 체험 준주님만 모셔봤습니다. 팔라기 우리 떠오르는 샛별 본주님이 이제 아이템 공개와 함께 엄청나게 강해진 팔라딘이 한번 새로운 면모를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나는 팔라딘의 변경점에 대해 설명하러 온 페페노에야. 팔라딘은 성기사 컨셉 획일화, 위협의 변경, 사냥 편의성 증가 등의 변경점이 있지만 가장 큰 변화는 역시 팔라딘의 핵심 스킬인 그랜드 크로스와 홀리 유니티의 쿨 타임 통일이야. 각각 180초, 90초로 바뀌면서 다른 스킬들과 잘 어울리게 되었지. 게다가 그랜드 크로스는 쿨 타임 증가에 따른 데미지 증가 플러스 극딜 압축까지 받아서 더 세졌다고 해. 퍼센트 데미지를 포함한 데미지 감소, 자체 힐, 구속 등의 생존 util에 상향된 극딜기까지 더해져 강력해진 팔라딘. 얼마나 세졌을까? 그럼 다들 영상 재밌게 봐줘.
83,152 팔라딘 모셔왔고요. 제가 말씀드린 그 샛별 유성이라는 게 요거예요. 아기입니다. 아기 지금. 예? 아주 아기예요. 자, 가봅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체험 하드루시드 Let's go! 자, 외용투 여기다가는 스이미 위협, 그 다음에 자, 여기서 stack 쌓고 bind 넣고, 자, Seed Ring Holy Unity
신의 권능을 느껴라.
극딜! 오, 씨부레 뭐야! 야, 미친!
푸파인대수장인준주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야, 바로 발출! 뚝배기! 어? 30초 컷? 야, 얘가 진짜 토르가 됐네? <laughs> 자, 그리고 90초마다 이제 웨폰 버프까지 돌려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Noble Demand로 반각. 자, 여기서 잠깐 이제 짧은 cool, Sanctity 또 이제 풀어주고요. Sanctuary까지. 자체 힐도 있다고. 자체 힐? 자체 힐 어디 있었지? Restoration. 야, 자체 힐 여기네. 평딜로 넘어갈 수 있으려나?
처음 6위가 힘들지 두 번 6위가 뭐 어렵겠습니까?
예.
클라스도 6위에서 망치도능명으로 가죠.
본주님 잠깐 무슨 소리 하세요? 무슨 소리 하세요? 저 그런 사람 아닙니다. 예? 아니, 아무리 그 직업체험을 유혹을 당해도 저는 항상 클래스 지켜왔어요 지금. 안되겠다 이거 지금. 자, 잠깐만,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진짜 악질 본주님 만났다. 어? <laughs> 어! 야, 방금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요게 바로 생존이다. Bind 딱 써주고 Sanctuary 한 방 했다가 블레스만 날리고 그때 쉣! 오! 야, 평지 그냥 너무 무난한데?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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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끝났습니다. 반각 안 나와도 됩니다. 아니 얘는 그리고 심지어 이제 이 유니티를 파티원한테 줄 수 있어가지고 180초에다가 딜까지 챙기고 파티오 딜에다 자체 힐까지 있고 부활도 된다? 딜이 약해서 이런 것들이 좀 각광을 못 받았는데 딜이 세지니까 이제 유티들이 너무 넘사벽으로 보여. 이게 보조 딜러인가? 망치 돌리는 명 안 돼요 여러분들. 저 이글거리는 명으로 지금 충분해요. 자, 두 번째 보스 둔킬 그냥 맞다이 뜰게요 이제. 자, 둔킬 형님 덤벼라. 예, 쟤네분 써서 좀 편하게 쏴줄게요. 엠버링크. 자, 바인드 홀리 유니티 한 대 했다가 그랜드 크로스. 오, 쉣. 자, 여기서 이제 와, Sanctity. 자, 무적수가 아예 프리 딜 넣어버릴게요. 야, 40초 프리 딜 들어가자. 40초 프리 딜 들어가자. 편안. 자, 무적 5초 남았고요. 끝나고 Body of Steel로 이제 댐감 플러스 Body of Steel 슈센으로 둔켈 공격 버텨버려. 위험하면 자체 힐. 한 번 더 자체 heal. Sanctuary도 슈센이기 때문에 자, Sanctuary로 한번 씹고 자체 힐 한번 쓰고 의지 쓰고 캬! 그딜! 오! <laughs> 자, 한번 이제 와, 이거 죽긴 죽네요. 그래도 팔라딘도. 아니 역대급으로 편했다 둔켈. 그냥 신경 안 쓰고 때릴 수 있다는 게 묻힌 장점인 것 같아. 카트! 이렇게 하면 둔켈도 단 5분 컷. 가보자 이 슛! 와, 순간 폭딜 40조. 아, 지람초 너무 좋다. 살려줘! 와, 여기서 이제 바로 보조 딜러 느낌이라 진짜 메인 딜러만큼이 어마무시한 미친 폭딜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와, 돌아버린 것 같아.
불 좀 꺼줄래?
자, 요때는 이제 Blitz Shield, Body of Steel, Bless Hammer로 이제 버티기 쌉 가능.
방벽 씌웠습니다.
요리를 오, 80초 다이야. 야, 뚝배기. 야, 버틴다. 야, 이 세대인데 이게 개피가 아니네. 망치 한번 찍고 가자이. 와, 톡 톡 톡 컷.
와, 자, 더스크까지 터트려버렸습니다. 길수가 또 남았어요, 여러분들. 예. 자, 1패 바꿔 과연 나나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과연 우리 보조 딜러라고 불리던 팔라딘 얼마나 세졌나. 바로 bind.
신의 권능을 느껴라.
과연 저씨! 아, 지리긴 지리네. 컷! 아니, 요즘 이제 극딜을 어떻게 보냐면 딱 더스크 1극딜 해보고 건맨 1패에서 딱 극딜 해보고 하면은 딱 견적 나와요. 이 캐릭터가 극딜이 맛있냐 안 맛있냐. 와, 근데 팔라딘 진짜 좋아지. 절대 안 죽는 전사 팔라딘. 자, 나 가만히 있어본다 그러면 안 죽는 거 맞아? 발동 완료. Blessing Armor. 탱, 오, 탱. 와, 존내 멋있는데? 아니, 그럼 여러분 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여러분. 화장실 다녀올게요. 죽나 안 죽나 좀 확인 좀. 예. 왜 죽었어? 뭐야? 아니, 왜 죽었어? 이거 안 죽는다면서 뭐야? <laughs> 아니, 왜 죽은 거지 방금? Blessing Armor 말고 망치를 써야 안 뒤진다. 저거 좀 죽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죽나? 맞아볼까? 한번 궁금한데? 앙! 오! <laughs> 안 죽어, 안 죽어. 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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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 와, 씨. 야, 보스전 날먹이 가능하다. 예, 명훈이 일단은 팔라를 추천한 이유 좋습니다. 루시드 브레스 자힐 쓰면 버틴다고? 어? 자, 한번 해볼게요, 이거. 띵킹을 한번 해보자.
폭탄 받아.
테카이! 와, 씨, 뭐야? 아, 이것도 테카이가 되는데? 나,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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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방벽 씌웠습니다.
블리츠! 물력, 점프, 리소, 점프, 리소, 나! 생존! 됐어, 됐어, 됐어. 요렇게 가능하다. 아무튼 생존이 가능하다. 여기서 살 수 있는 사람 별로 없어요. 예. 자, 모험가 전사. 총평. 간지 플러스 짧은 쿨 무적기. 거의 뭐 20초. 20초. 네, 딜 무시무시. 하지만 240초가 그냥 걸린다. 강나도 거의 100초 해도에 100초 해도 미친 생명력, 딜량 good. 딜량도 준수해요, 얘는. 쿨감 맞춘 이후부터 굉장히 재밌어짐. 재밌어짐이라고 해야겠다. 예. 자, 팔라딘. 파티 util만 보면 안 들어가면 쌉손해. 얘는 극딜도 이제 엄청 강해짐. 플러스 평딜도 나쁘진 않은 듯? 자, 그러면 이제 명훈님이라면 만약에 뭐 할 것 같나요? 나는 팔라딘 할 것 같아. 나라면 팔라딘. 예. 만약에 내가 메이플 좀 처음 시작하고 조작 좀 단순한 거 모전 중에 3개 할 것 같으면은 나는 팔라딘 할 것 같고, 우리 보조 딜러에서 진짜 개 묻힌 떡상 해가지고 말도 안 되는 딜량 한번 또 이렇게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나와주시고 주님 고맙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유바!